현서예요. 현서예요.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원래 만들려고 했는데 좀 시간이 안 돼서 못 만든 봄의 드래곤을 접을 거예요. 이거는 이 연장과 <clears throat> 한 말씀 연두색으로 잡고 한번 접으세요. 그리고 일본에 제가 가거든요. 이제 곧 일본에 가서 일본에서 그 포켓몬 카드를 사서 전에 말했던 그 V스타 유니버스 말고 할 수 있으면은 그 V스타 클라이맥스 막 이런 VMX 클라이맥스 막 이런 거 하거나 아니면은 요즘에 새로 나온 포켓몬 카드 막 V스타 유니버스랑 거의 똑같은 그 EV 포켓몬 카드인가 그거 한번 해볼 거예요. 다다음 주 금요일 아니면 토요일쯤에 나올 거예요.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많이 안 올라. 근데 내일로 할 수 있으면 전에 전까지 계속 밀렸던 종이접기 안 올린 거를 올릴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접고 접고 올리고 그래서 열어서 안에 이렇게 접고 접어서 날개 만들어주세요. 작은 드래곤의 날개 이렇게 해서 봄의 드래곤의 날개 나오죠. 그럼 고 이렇게 펴서 얘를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서 뒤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딱딱 접힌 거기다가 얘 조금 이렇게 열어줘서 잡아주면 이렇게 안쪽 이렇게 다시 잡아서 그냥 뒷면 날개를 이렇게 펴져 있죠. 다시 피면 핀 채로 옆 날개는 얘를 밖으로 한번 이렇게 딱 접어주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돼 있는 거에 얘를 펴서 밖으로 돼 있는 거에 이렇게 돼 있는 거에 얘를 펴서 이렇게 밖으로 접어서 해주면 날개 이렇게 봄에 드래곤 날개가 나와서 그럼 얘에다가 꼭 얘를 어깨 겸 선수 머리를 만듭니다. 딱 잡으면 이렇게 나온 거에다가 얘는 그리고 날개를 좀 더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올리고 반으로 잡고 이렇게 반으로 잡고 날개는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고 여기를 잡았던 거 다시 펴서 여기 이렇게 피면 또 밖으로 이렇게 잡으면 날개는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완성돼서 안으로 한번 접고 밖으로 한번 접고 이제 얘를 이렇게 한번 반으로 접은 채로 여기 안에 있는 그만큼 조금 찢어주세요. 종이를 조금 찢고 여기도 똑같이 조금 찢어서 반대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얘를 이렇게 조금만 하고 접으면 또 네, 얘를 또 이렇게 밖으로 한번 이렇게 접으면 그게 이제 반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머리, 스프링 드래곤의 머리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스프링 드래곤의 날개와 여기 뒷꼬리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둘째 꼬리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위로 얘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날개를 만드는데 실근의 날개 좀 이렇게 완성을 잡고 아예 뒷면은 얘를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밖으로 한번 잡으면 이렇게 해서 옆에 꼬리에 작은 날개를 이렇게 개조를 해서 투구같이 이렇게 여기는 빼고 여기만 이렇게 투구로 레시라무 같이 이런 꼬리를 만들어서 뒤에 꽃 같은 것, 꽃이 든 것 같이 얘는 다시 원래 이렇게 한 대로 이렇게 조금씩 펴주세요. 조금 펴서 이렇게 날개랑 얘는 여기 조금씩 여기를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서 이걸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서 여기는 이렇게 펴서 펼쳐주고 하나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드래곤.
그래서 여기 앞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갖고 하면 채널 같이. 조금 위에서 가서 이렇게 이러면 드래곤. 여기를 이렇게 펼쳐서 여기를 이렇게 조금 밖으로 펼쳐서 이렇게 밖에 날개를 이렇게 해주면 조금 꼬리에 힘을 줘서 이렇게 봄에 드래곤. 이렇게 완성. 아, 맞네.